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25년 11월 14일 새로 시작한 풀마치라고 합니다 이름 기억하기 되게 쉽죠 풀마치입니다 풀마치 저는 주로 로블록스 게임 주로 할것 같고요 뭐 블레이드 블이라든지부이라든지뭐라이벌뭐 프로젝트 러셔 리듬 게임이에요 리듬 게임 같은 거 많이 할것 같습니다 뭐 모든 게임 다할 거예요 로블록스에 있는 거라면 뭐제법 받아도 일단 다 가보겠습니다 자, 프로젝트 러셔라는 리듬 게임입니다. 컨트롤, 자유형식의 리듬 게임으로 모든 종류의 입력이 히트로 처리됩니다. 중요한 것은 당시의 타이밍이 얼마나 좋은지입니다. 이 게임의 모든 음악은 나티어스들의 소설을 받아 올바르게 었습니다. 이런 거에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한번 가보실게요. 자, 봅시다. 제가 이 게임 시작한 지 하루 됐습니다. 2 0 2 5년 11월 13일에 시작해서 딱 하루 됐어요, 하루. 그래서 못합니다. 네. 보하는점잘 뭐 알아두셔야 돼요. 일단 제가 큐토리정이랑 레드 앤 블루는 깼고요. 원 에이스트리트. 지금 1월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뭐 1, 2, 3, 7다 있는데 오늘은 1부터 7까지 다 깨보죠. 이 가지고 싶을 거예요. 안 되고요. 일단 요 넘나 과연! 어, 넘은 건가, 이거? 진짜, 네, 좋아요, 좋아요. 오, 근데 지금까지 최고 점수인 것 같은데요? 펌팩트 160에 97. 저보다 더 잘하는 분 많으시겠지만, 저는 이게 최선입니다, 네. 아니, 이 늘었네요. 0.0 0.5988% 소수점 단위로 늘었네? 어휴 우동도 봤으면 됐죠. 다음 갑시다. 한번 가봅시다. 가볼게요. 틀렸어. 너무 많이 틀렸어. 어떡해요. 아, 미스 네개 아, 좀 아까운데. 괜찮아요. 아, 백드 238. 3점 누르네요, 3점. 오, 어, 그래도 누르는데요? 94였는데 97 됐네요. 오히려 어, 좋은 거아닐까 아, 157에서 넘어갈 때그 초입분이 딱힐수만 했으면 딱 가능했는데. 다음 가봅시다. 라이맨스 플라이맨스! 정보창조자라고 이럴 수 있습니다. 가시겠습니까? 아마 너무 어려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일단 가봐요. 엄청 어렵거나 엄청 키울 수도 있다 하네요. 괜히 어렵다 하는게 아니네요 이게 아잇! 그래도 7점이나 늘었어요! 나 대단한걸 아 근데 중간에 실수 너무 많아가지고 미스 아웃바나하고 괜찮습니다 아마도요? 괜찮을 겁니다 이 게임 진짜 추천 드리요이 게임 진짜 재밌습니다 진짜 어려운 것도 어려운 건데 이게 웨이프 되다 보면 진짜 재밌어요 진짜 감칠합니다 Come